야, 나 천년상 해가지고.
뭐 또 저기 올라가노?
야, 그냥 바로 가자. 야, 바로 가자. 그거 올라가나 뭐 지 똑같아. 말로 올라가나.
올라와라.
그거
올라가자.
나 지금 달달 다리가 달달 떨리네. 와, 저 고기 봐라, 야.
괜찮나 보나?
자, 들어, 들어가. 자, 자, 우리 저,
들어가, 얘네들 들어가.
야, 다 들어가.
눈에 막 들어 넘어가다
비비면 안 넘어가겠지?
자, 다 찍어줘.
그럼 형이랑 가야지.
왜 힘 좀 주고 좀 기다려.
빨리 가고.
아, 혼자 마.
야, 우리 한번 다 보자. 대장, 사무장, 멋진 사무장.